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배운 여러가지 입출력 장치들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의 처리와 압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는 앞서 말했듯이 멀티미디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그만큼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 필요한 경우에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여러가지 필터링 기법들로 이미지를 조작하게 되면 원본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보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더 뛰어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미지의 디지털화에 관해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날로그 이미지란 광학 카메라를 이용하여 얻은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이 아날로그 이미지로는 컴퓨터에 직접 저장하거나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픽셀들로 구성된 디지털 이미지로 변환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아날로그 이미지는 표본화와 양자화라는 과정을 거쳐서 디지털 이미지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표본화와 양자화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카메라 센서에 감지된 값들은 아날로그 값이기 때문에 무한개의 연속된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날로그 데이터들은 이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먼저 디지털 입력장치에 표시하기 위해서는 입력장치의 해상도에 해당하는 유한개의 화소수만큼 입력값을 취해야 합니다. 이것을 보고 바로 표본화, 샘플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입력장치에서 제한된 비트의 크기로 화소값을 나타내기 위해서 밝기값을 모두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위치에 표본화된 화소값이 소수점 뒤에 숫자가 붙는다고 하더라도 8비트 디지털 화소로 나타내는 경우에는 딱 떨어지게 값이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표본화된 화소의 값을 디지털 화소로 표현하는 단계를 바로 양자화라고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표본화 과정이란 위치를 나타내는 연속적인 데이터를 일정 간격으로 나누는 작업을 말합니다. 즉 위치 좌표를 일정 간격으로 나누어 연속적인 위치 데이터를 불연속화하는 작업인 것입니다. 그리고 양자화 과정이란 각 위치에서 표현되는 색상값의 일정 범위를 대표하는 값으로 근사시킴으로써 불연속화하는 작업입니다. 표본화와 양자화, 이 두 과정을 거치고 나면 아날로그 데이터는 디지털 데이터로 변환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필터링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터링이란 기본 이미지의 임의의 변환을 주어서 특수한 효과를 얻는 것을 말합니다. 카메라와 같은 입력장치에서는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한 효과들이 필터링을 통해서는 가능합니다. 필터링의 사용 용도는 이러한 특수 효과에만 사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디지털 입력장치를 통해 들어온 이미지는 잡음이나 왜곡으로 인해 그 품질이 손상되기 쉬운데 이 필터링을 사용하게 되면 변형된 이미지를 원래의 품질로 복원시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 이미지 편집 소프트웨어에서는 매우 다양한 필터링 기법들이 제공되는데 대표적인 필터들로는 픽셀 값의 급격한 변화로 모서리를 그리는 윤곽선 추출, 주변 픽셀 값의 평균치로 대체하는 평균값 필터, 그 다음 이미지 밝기를 변경시키고자 하는 밝기 조절 필터, 예술적 효과를 나타내는 예술적 필터, 그 외에도 히스토그램 평준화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 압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압축되지 않은 이미지 데이터들은 큰 저장 공간을 차지합니다. 저장 공간의 절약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통신을 이용한 전송에 있어서도 압축된 데이터는 적은 통신 대역폭을 요구하기 때문에 빠른 전송에 더욱더 유리합니다. 압축을 위해서는 불필요한 데이터를 제거하고 가능하면 의미 전달에 효율 좋은 데이터의 형태를 선택하여 디지털 방식으로 압축을 해야 합니다. 화상 데이터의 양을 줄이기 위해서는 화소당 데이터의 양을 줄이는 방법, 화상을 구성하는 화소의 수를 줄이는 방법, 압축 기법 등을 사용하여 활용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미지의 처리의 기술과 필터링, 압축 기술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2D와 3D 그래픽스에 관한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